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중동사태가 장기적으로 세계에 어떤 결과를 낳을지를 예측하고 있는 칼럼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발다이 프로그램 디렉터 찌모페이 보르다체프의 칼럼인데 전 세계 다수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에서 서방이 보여준 위선에 충격을 받았다는 제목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북미와 서구의 현 지도자들은 자신의 번영을 뒷받침하는 시스템을 파괴하고 있다는 부제를 달았습니다. 위선이란 단어를 언급했으니 결국은 신뢰 문제로 귀결되고 재발등을 찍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그러면서 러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세계 다수라는 개념에 호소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규칙 기반 국제 질서라느니 일부 집단 서방을 가지고 국제사회라고 부르면서 두루뭉술한 단어로 다수의 의견을 대변하는 양 사기를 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보르다체프는 지금까지 세계 다수라는 개념은 다소 신중하게 표현되는데 이는 서구 국가들이 이슈를 독점했고 어느 시점까지는 상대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관계 시스템에 공동으로 참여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건, 특히 중동 위기는 미국과 서구 정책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장을 열 수 있으며 이전 세계 질서로의 회귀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새로운 조건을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첨언하자면 이제 소위 국제사회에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끄는 명분은 빛이 바래가고 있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중동 전쟁을 계속해야 한다는 미국 이스라엘의 고집은 참패를 당했습니다. 세계 다수의 나라들이 전쟁을 멈출 수 없다는 미국과 이스라엘을 정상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또 쿠바에 대한 무역 봉쇄를 계속하자는 쪽도 세계에서 미국과 이스라엘밖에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도 기권표를 던졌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세상 바뀐 것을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보르다체프는 또 이스라엘의 대결 정책이 현재 강대국인 러시아, 미국, 중국을 직접적으로 위협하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강대국들이 중동 지역의 미래를 놓고 서로 칼을 휘두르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핵 강대국들이 아마겟돈으로 이어질 전쟁에 참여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방이 선택한 입장은 세계 공동체의 눈으로 볼 때 미국과 그 동맹국들의 신뢰도에는 두고두고 해로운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중동 분쟁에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의 하마스를 이길지 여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세계 다수의 여론이 향후 국제질서에 미칠 영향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십억 인구의 이슬람권이 국제정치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보르다체프는 지금 미국의 행동은 서구가 과거 성취한 결과물들을 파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가자지구에 포위된 팔레스타인인들을 지지하는 시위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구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을 위해 어떤 조치라도 취하겠다는 구두선을 외치고 있지만 이슬람 국가는 물론이고 자국 국민들로부터도 거센 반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슬람 혐오 발언에 대해 징역형에 처한다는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조롱만 사고 있습니다. 영국도 비슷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를 단속하겠다고 엄포를 놨지만 이게 먹힐 리가 없습니다. 사람 죽이지 말라, 전쟁하지 말라는 단순 명령하고 당연한 명제를 물리적으로 억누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묻혔던 역사의 진실이 드러나고 있을 뿐입니다. 보르다체프는 미국과 구세계의 타이틀만 기독교 국가의 무슬림인들이 겪은 고통의 책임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갈등으로 인한 파괴, 개발도상국의 경제위기, 기아, 실업을 초래하는 대립을 촉발한 게 소위 집단 서방입니다. 보르다체프는 아름다운 정원과 야만의 정글이라는 조셉 보렐의 수사법으로 대표되는 서구의 도덕권위 강화 노력이 이제 다 물거품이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과 서구가 세계 시장 경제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다는 점은 부인하기 힘들지만 이제 그들 스스로가 그런 업적을 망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은 자랑스러운 소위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권력의 정점에 있는 정치 엘리트들의 냉소주의와 이중성을 확신하게 됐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과 서구 외교관, 정부, 공공기관이 이슬람 국가의 다양한 사회개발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인권을 보호하고 문명세계의 여러 가치를 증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보르다체프는 또 전 세계 주요 서구 미디어들이 콘텐츠를 엄격하게 통제하면서 자체 검열 방식으로 보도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당혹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국제 무대에서 서구의 현재 정책은 한때 경이로운 소프트 파워의 성공을 점점 더 약화시키고 있다고 됐습니다. 비전통적 가치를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서구 패션과 영화 산업의 세계는 이제 대부분의 국가에서 점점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다고 그는 지적했습니다. 아메리칸 드림과 헐리우드는 이제 열광을 불러일으키기는커녕 오히려 거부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워싱턴이 주도하는 서구의 주류도 설 자리를 잃고 있다고 보르다체프는 설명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